말씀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2024년 잠잠하게 하실 주님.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잠든 사이에 갑자기 강풍이 일어나고 물결이 배에 부딪히고 물이 배에 들어와서 배 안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놀란 제자들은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우고 도와달라고 아우성칩니다. 잠에서 깨어나신 예수님은 바다를 향하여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시니 바다가 바람이 그치고 물결이 잔잔해졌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말씀하십니다. 오늘 제자들은 큰 곤경에 빠졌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 출신들입니다. 그들에게 갈릴리 바다는 너무나 익숙한 바다입니다. 자신들이 놀고 자라고 뼈가 굵은 것이 바로 이 갈릴리 바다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닥친 강풍 앞에서 그들은 공포를, 죽음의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큰 물결이 부딪혀서 배에 물이 들어오는데 두려움은 그들의 영혼까지 집어삼킬 만큼 크고 무서운 강풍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었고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셨고 귀신을 말씀으로 쫓아내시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고 남기시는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이셨습니다. 제자는 그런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얼마나 그들에게는 든든하고 그들의 어깨에 힘이 들어가겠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면 그들의 인생의 길에 탄탄대로가 열리고 그들의 삶에 어떤 고난과 위기와 시련은 없을 것이다. 그런 것을 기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너희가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면 너희가 많은 어려움, 고난, 고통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분명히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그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2024년도 우리도 이렇게 예배하며 시작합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시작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가 믿는 주님은 제자들이 믿는 주님과 동일하신 분이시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 능력이 있으신 부활의 주님입니다. 우리가 2024년도를 시작하면서 많은 기대와 소망을 갖게 될 것이지요. 걱정도 없고 아프지도 않고 오늘같이 춥지도 않고 아니 덥지도 않고 먹구름이 끼거나 비가 오지 않는 따뜻하고 햇빛이 화창하고 구름 한 점 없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2024년도 우리의 삶에 그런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주님과 함께 했던 제자들이 바다를 건너갈 때에 거센 바람과 풍랑이 찾아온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2024년도 주님과 함께 시작했지만 우리에게도 거센 바람이 올 것이고 풍랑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거센 풍랑과 바람을, 파도를 허락하십니다. 인생 살아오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던 때가 언제였을까요? 우리가 예수 믿지 않았을 때는 우리의 삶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그런 삶을 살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님을 알고 주님을 따라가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우리의 삶에는 고난이 없는 적도 없었고 시험이나 유혹이나 위기가 없는 순간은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을 몰랐을 때 이 세상에서 누렸던 행복과 기쁨과 안식보다 고난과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 더 큰 평안과 위로와 안식과 기쁨을 누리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성경에 봐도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결단하고 그들의 삶을 발걸음을 띄었지만 그들의 인생 가운데 위기를 만난 것을 보게 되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갑니다. 그 땅에 이르렀습니다. 마침내 가나안에 이르렀더니 그곳에 뭐가 있었습니까? 기근이 있었습니다. 기근을 만나고 그곳에 머물 수 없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큰 위기를 만나게 되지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을 향해서 400년 동안 살았던 애굽에서 그 종살이하던 곳에서 나와서 홍해를 지나서 그들이 맞이한 곳은 광야였습니다. 광야의 그 추위와 더위 속에 그들은 놓여져 있었습니다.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 구원자가 되었던 다윗, 그 시간은 짧았고 그 인생의 대부분은 사울 왕에게 쫓겨서 도망자, 망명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의지하고 따라가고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삶에 2024년도 어떤 일이 무슨 일이 있을지 아무도 모르지요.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예상하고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아무 일도 좋은 일만 있을 거야 그렇게 기대하고 시작하다가 어떤 일들이 만나게 되면 당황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2024년도 이 제자들이 바다를 건너갈 때 거센 바람과 풍랑과 파도를 만나서 그들의 삶의 위기가 온 것처럼 2024년도에도 우리 가운데 어떤 위기와 시험과 고난이 분명히 있을 거야 라고 예상하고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런 일을 만나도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풍랑이 일어날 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고 계셨습니까? 고물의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영웅들, 위인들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 위인들이라면 위기를 직감하고 오늘은 풍랑이 이상하다, 바람이 이상하다, 미리 대비해야 되겠다 하고 풍랑이 일어나면 그 풍랑을 향해서 선원들을 독려하면서 이 풍랑과 맞서가지고 위기를 극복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목적지에 도달하고 이런 모습이 우리가 생각하는 지도자, 어떤 위인들의 모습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하고 계셨다고요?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다. 좀 당황스러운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마태복음 4장 우리가 읽은 본문에 예수님 주무시고 계시는 것이 이상하지 않은 것은 그 앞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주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날 아침부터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셔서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십니다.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쳤다고 해서 바리새인과 헤롯당이 예수님을 죽일 모의를 하지요. 회당은 좁았고 많은 사람이 들어올 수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지요. 그래서 갈릴리 바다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수님은 배를 빌려서 배에 올라가셔가지고 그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산에 올라가서 12 제자를 선택하십니다. 마가복음 3장 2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얼마나 예수님이 많은 사람을 만났고 많은 일을 하셨는지 식사할 시간조차도 예수님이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몸만 이렇게 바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도 분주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는 소문이 들었고 그 소문을 들었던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을 데리러 왔습니다. 귀신 들려가지고 엉뚱한 짓 하고 있다. 빨리 집에 데려가야 되겠다. 그리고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모친이고 내 자매고 내 형제라고 말씀을 하시고 다시 바닷가에 모여든 많은 무리들에게 비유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식사할 겨를도 없이 하루 종일 말씀을 전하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사역을 하시고 밤이 되어서 이제 배에 오르셨습니다. 배에 오르자마자 예수님은 깊은 잠에 빠져 들었습니다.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어나고 배가 흔들거리고 우리가 거센 파도의 배에서 우리가 경험했던 그 경험들이 다 있잖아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제자들이 깨우기 전까지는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갈릴리 바다 물결을 가르고 그리고 그 배를 타고 지나가는 그곳에 함께하고 있는 예수님, 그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십니까? 하루 종일 일해도 하루 종일 사역을 하고 말씀을 전해도 전혀 피곤하지 않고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과 의지를 가지고 그 풍랑을 맞서서 제자들을 지휘하고 제자들을 독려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왜요? 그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피곤하면 쉬어야 되고 또 잠이 오면 주무셔야 됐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분은 어떤 주님이십니까? 바다를 향하여 잠잠하라 명령하실 수 있는 그 주님이시지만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어때요? 우리 주님은 우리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십니다. 잘 아심으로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은 요즘 말로 말하면 우리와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공감하시는, 우리를 아시는 주님이신 것입니다. 2024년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이제 시작했습니다. 벌써 오늘 7일 한 주가 지났습니다. 우리가 삶을 걸어가는 동안에 우리가 기쁠 때 함께 기뻐해주고, 우리가 슬플 때 함께 울어주고, 우리가 힘들 때 우리와 함께 동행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 넉넉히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주님이 우리와 함께 2024년도를 시작하셨습니다. 어두운 인생길 가운데, 어둠 가운데 한 줄기의 빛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것처럼 우리 주님은 우리 인생길에 빛이고 소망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와 같이 되셨습니다. 우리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잘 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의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신다는 것이 어떤 위로가 됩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형편과 처지를 공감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모르기 때문입니다. 설명해도 말로 해도 납득시킬 수가 없을 때 우리는 답답함을 느낍니다. 어떻게든지 내 형편과 처지를 설명하고 이야기하지만 상대방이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해하거나 아니면 편견을 가지거나 또 그 의사소통이 안 돼서 우리의 마음이 답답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기도할 때도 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심정으로 기도하게 될 때가 있지요. 내 형편과 사정을 마치 주님이 모르는 것처럼 주님에게 내 형편과 사정을 알려야 되고 그걸 주님 앞에 내가 마음의 공감을 얻어야 되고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데, 우리는 우리 주님 앞에 내 형편과 처지를 이해시키고 설명하고 설득하고 납득시킬 필요가 없어요. 왜요? 주님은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주님은 다 아십니다. 내 마음 있는 그대로 그것을 표현하면 주님이 그것을 그대로 받아주시지요.
주님 다 아시지요? 주님 다 아시지요? 주님 다 아십니다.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마음을 설명할 때 그냥 우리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다 이야기하면 주님이 다 알고 계시지요. 우리 인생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에 가난하고 궁핍함이 있으십니까? 가난하고 궁핍한 것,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 둥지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멸시받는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나사렛에서 태어나셨고 목수의 아들로 자라나셨습니다. 자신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배로 빌려야 됐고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도 나귀도 빌려 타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도 무덤이 없어서 부자의 무덤을 빌려서 장사되셨습니다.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우리가 사랑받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내가 혼자 있고 무시당하고 세상에 외로움을 느끼는 순간이 오기도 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예수님은 고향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심지어 죽이려고 했습니다. 종교 지도자, 정치 지도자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예수님을 살해하려고 여러 가지 많은 계획을 짰고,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곁을 떠나 버렸습니다. 때로는 내 선한 의도가 사람들에게 오해를 일으키기도 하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나로 하여금 사람들에게 거짓을 이야기하고 나를 모욕하는 순간을 경험하게도 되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예수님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을까요? 예수님을 향해서 그들이 불렀던 예수님에 대한 말은 이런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먹기를 탐하는 자다. 술을 즐겨 마시는 자다. 세리의 친구다. 사마리아인의 친구다. 귀신 들렸다. 제정신이 아니다. 예수님에 대한 온갖 거짓과 고소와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재판을 받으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을 어렵게 만드는 것은 또 우리에게 유혹이 있습니다. 유혹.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유혹이 있어요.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사단이 예수님을 유혹하지요. 시험하려고 했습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아들이면 그 능력을 나타내봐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만드신 창조의 질서 섭리를 깨라고 말합니다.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내려오면 천사가 너를 받들 거야. 모든 사람들이 너에게 절을 하게 될 거야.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유혹하기도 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에 사람들이 말하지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너를 구원하지 못하면서 남을 구원한다고 말하느냐? 내가 유대인의 왕이라면 당장 내려와서 내가 거기에서 내려와라고 예수님을 조롱하기도 하지요. 예수님도 마음의 갈등과 고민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 잔을 내게 옮겨주십시오라고 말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러면서 그 마음의 고민과 고통이 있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그렇게 오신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요? 우리를 우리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인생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동행하려고 하면 동행하는 자의 그 마음과 그 모든 형편과 처지를 그분이 몸소 경험함으로 이해하시고 아시기 때문에 그 주님은 우리의 참 구주가 되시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예수님은 너무나 위대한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가 가까이 할 수가 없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직접 만나는 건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대신에 우리 형편과 사정을 이야기해 줄 분이 필요하겠지. 중간에 누구를 세워서 나를 대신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면하지 못하고 모세에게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만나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은 성모 마리아를 내세우기도 하고 어떤 위대한 성인을 내세우기도 하고 성자를 내세우기도 해서 예수님과 관계 속에서 다른 무엇을 통해서 우리의 부족함을 메우려고 하는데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 왜? 예수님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를 사랑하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 바다를 건넜던 제자들이 바람과 거센 바람과 풍랑이 이는 물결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만나게 되면 우리 인생들은 다 두려워하게 되어져 있어요. 이런 인생의 고난과 위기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때 제자들이 뭐합니까? 예수님을 깨우지요.
예수님을 깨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죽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왜 안 돌아보십니까? 라고 말하죠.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어떻습니까? 그의 생명이 그들은 뭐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들의 생명이 이 바다와 바람과 풍랑과 위기가 자신의 생명에 빼어서 갈 수 있는 주인인 것처럼, 이 위기가, 이 고난과 이 시험이 내 생명을 빼앗아갈 위기인 것처럼 그들은 받아들인 거예요. 내 생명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생명은 주님께 있습니다.
아멘.
생명은 인생에게 있지도 않고 위기와 고난과 시험에 있지도 않습니다. 어떤 일을 만나도 거기에 생명이 있지 않고 주님께 생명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을 하지요. 죽겠네 죽겠네 하지 말고 뭐라고요? 주께 있네 주께 있네. 왜요? 생명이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생의 연약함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위기를 만나면, 고난을 만나면 연약함이 드러나게 되어져 있어요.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갔지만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다윗도 사울의 그 생명의 위협 속에 그가 약속의 땅을 떠나고 이방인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하기도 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지만 위기를 당하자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죽이려고 하지요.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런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 거예요? 주님이 필요한 겁니다. 주님이 필요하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 없느냐. 우리에게 믿음은 어떻게, 언제 믿음이 드러날까요? 예수님이 그러면 제자들이 그 풍랑이는 파도 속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우지 않고 자기 스스로, 그래 우리는 주님의 제자야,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이것을 이겨내야 돼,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절대 우리는 죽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홀로 그뒤 고군분투하고 노를 젓고 물을 퍼내고 이러면, 야, 예수님이 잘했다, 너희들이 이런 위기 가운데서도 내가 피곤하고 자고 있는데 안 깨우고 이런 위기를 잘 견뎠구나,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때요? 항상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이 없느냐라는 것은 네 믿음이 없어요라고 예수님이 핀잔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아시는 거죠. 우리는 믿음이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깨우고 우리 고난과 위기 자리에 예수님을 채우고, 그리고 내 삶의 두려움을 무엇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의 두려움이 위기와 고난이 있을 때 그 두려움을 받아들이고 그 두려움에 잠겨져 있는 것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일어나셔서 말씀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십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또 다른 두려움이 생겼어요. 그 다른 두려움이 뭘까요? 저가 누구기에 바람과 바다를 명하여 잔잔하게 하고 바람도 바다도 순종하는 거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향한 경건한 두려움이 그들에게 찾아왔어요. 그 두려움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고 말하지만 우리의 믿음, 예수님에 대한 이해와 믿음은 언제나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기 가운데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찾아갔을 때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아 맞아, 주님이 그런 우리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알아가고 그 주님을 향한 경건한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고 그것이 바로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풍랑이는 파도를 만나지 못했다면 제자들은 아마 바람과 바다를 명하여 순종하게 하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2024년도 우리 삶에 어떤 거센 바람과 풍랑과 위기가 찾아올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풍랑과 위기와 바람이 그 속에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주님을 경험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될 것은 분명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아멘.
지난 한 해 돌아보면 우리에게 많은 풍랑과 위기와 파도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 2023년도 어떻게 지나오시고 어떻게 건너오셨습니까? 2024년도는 여러분 어떻게 건너가시겠습니까? 여전히 풍랑이 일고 그 바다를 바라보면서 두려워 떨면서 주님 내가 죽겠습니다, 죽겠어요 라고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한 해를 지나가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순간 주님 앞에 나아가 고요하라 잠잠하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붙들고 경건한 두려움을 가지고 주님을 더 사랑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그렇게 믿음으로 건너가시겠습니까? 2024년도 어떤 풍랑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위기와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거센 바람이 우리 가운데 불어온다고 할지라도 주님이 잠잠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주님이 평탄하게 하실 것입니다. 주신 은혜 감사하면서 앞으로 주실 더 큰 은혜를 기대하고 믿음으로 한 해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믿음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건너가게 하여 주옵소서. 2024년도 어떤 삶에 우리에게 일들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2024년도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고 발걸음을 내딛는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